아, 뭐야!
뭐야? 오, 이렇게 한 번에 온다고?
나 사실 알고 있었어.
와! 구독과 알림 설정하고
좋아요, 우리 함께 10만까지 고고 백앤아고 고고 백앤아고
고고 백앤아고 백앤아 백현
백앤아 아름이에요.
아름아, 고고 백앤아고 뭐고 지금 여기가 어디야?
아, 내보내줘! 여기 어디야?
와, 여기 지금 우리가 감옥에 갇힌 것 같은데 지금 우리 18일?
18일 됐어, 18일. 어!
야, 뭐야, 우리 뭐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왜 18일 동안 여기에 갇혀있는 거야? 내보내줘!
오빠 뭐 훔쳤어 또?
야, 너가 뭐 먹을 거 훔쳐가지고 들어온 거 아니여?
아니야, 그럴리가. 원래 감옥 국룰 변기통 따서 나가는 거야.
뭐야? 변기통 어떻게 땄어?
야, 나가자.
야, 가자 빨리! 1레벨 깊은 지하.
감옥 아래에 이런 곳이 있었어?
이제 폐수 처리장으로 해가지고 지금 우리 숟가락 판 거요.
아, 그런 거야?
빨리 가. 이거 닿으면은 이제 몸이 녹는다.
아, 냄새! 아!
니 똥이 다 이쪽으로 오는 거야. 우리 점프맵 고수인데 이런. 파상풍!
아, 오빠!
아, 파상풍! 2레벨 통풍구.
통풍구? 뭐야.
아니, 누가 통풍구에다 이런 걸 설치해 놓은 거야, 이거?
맞아, 뜨겁게 시리. 뭐야, 여기 갈릴 것 같은.
뭐야, 이거? 우와!
우와! 야!
너무 뜨긴 뜬다.
와, 재밌다.
뭐지, 이거?
뭐야! 아, 오케이. 감 잡았어.
아, 오케이. 이건 우리 당연하지.
나는 꼭 여기서 탈출하겠어.
다시 입양 마을로 돌아가야지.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아! 맞아.
자, 갑시다.
잘못은 오빠가 했다고.
갑시다요. 이런 거는 말이야, 원큐에 가져야 돼. 딱 안 멈추고. 너 잘한다.
야, 아주 쉬워요.
오. 에오!
와, 오빠 진짜 냄새 나겠다. 여기 꾸정물인데, 꾸정물. 여기 우리 말고 또 있어, 누가.
같이 가야지. 죄수 동기야.
허허허. 같이 탈출하자. 너네 왜 들어왔니? 뭐야, 여기 다이아몬드 있어.
뭐야, 이거. 다이아다, 다이아. 고개 갖고 와.
야!
아!
아.
탈출! 오, 다 온 것 같은데, 거의?
뭐야, 벌써 다 왔다고?
오.
이렇게 탈출하기가 쉽단 말이야? 뭐야?
뭐야? 오!
아! 어? 발각됐어!
발각된 거야?
와, 이거 일 안 하네. 봤다, 봤다.
와, 뭐야? 아, 봤다. 눌렀네.
아, 이럴 수가.
카드키를 찾아라?
와, 여기 도박하고 있었나봐.
어?
어딨지? 카드키?
카드키. 여기 뭔가. 여기다, 여기다!
뭐야? 거기였어?
역시. 나는 대단해. 이런 센스가 있어야지.
한두 번 도망가면 솜씨가 아니구만.
뭐야, 우리 들킨 줄 알았는데 자고 있는데?
아, 이제 우리 정문으로 나가네, 대놓고.
오, 정문으로 나가. 오, 경찰 보고 있어. 어허!
에헤, 잡아봐라, 잡아봐라. 에? 에?
우린 간다. 왜? 하! 나 먼저 간다!
아, 나도!
하!
여기 맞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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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밥 먹는 데인가 봐.
아, 핫, 핫, 핫! 좋았어. 식당을 지나서.
됐다.
여기 좀 어려워 보인다.
빰빰빠밤빰빰빠밤빰.
아우!
아, 이걸 데이다니. 참.
하.
아, 가자!
가자, 가자.
여기로 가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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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여기는 또 샤워장이네.
오! 아니, 물 아깝게 이렇게 뭐 하는 거야?
아니, 물을 무슨 용암을 틀어놨나? 죽나봐.
아, 뜨거워.
아! 어!
아, 스피드 콜라를 먹고서 뛰어가래.
죽는데?
먹었어, 먹었어.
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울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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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컥. 아, 솟아난다!
꼬가.
와, 솟아난다, 솟아난다. 와!
아, 먹어라!
와, 하! 하!
야!
야!
야! 역시!
야, 이런 게 있어?
스피드 콜라 최고.
오.
아, 나 화장실 좀 들렸다 갈게, 오빠.
아, 진짜. 아, 야, 똥 쌀 시간이 없어.
아, 똥 싸야 돼. 아, 여기 휴지도 아주 많구만.
아, 너, 뭐야, 이거. 화장실도?
와, 이 야경 좋다.
하! 다 이제.
야경 좋네.
전 우리만의, 아이고, 근데 시점 이거 너무 불편해.
맞아, 잘 안 보여. 하이, 하지만 난 할 수 있지.
아이,
어! 우리 이제 또 다시 변기 밖으로 나가는 건가 봐.
아! 머리가 밖으로 통과돼. 오, 뭐야, 이거.
어! 여기 사람 있어!
뭐야?
탈출하다 여기서 죽었나 봐.
해골 좀 다 빼주지.
뭐야, 이제 민트맛 하수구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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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약 냄새! 오지고지고, 내리고, 아! 파이프 지나서, 나 뭐지? 나 어느 순간에 머리에 이게
응?
생겼어?
그게 뭐야?
광산 갈 때는 안전모가 필수랍니다. 이거 길 건너 친구들이네? 우리 비엔나들이 길 건너 친구들을 알라나?
와! 알지 않을까?
빨리빨리. 나 이런 거 엄청나게 잘하지.
와!
오, lag 걸려, lag 걸려, lag 걸려, lag 걸려.
어어어어어어어어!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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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다, 다다다다다다다.
변기 밑에 이렇게 이런 곳이 있을 줄이야.
오, 뭐야, 이거. 뭐지?
뭐야?
와! 꼬부기 물대포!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아, 빨리 뛰어!
저는 지나갑니다. 어!
오, 뭐야, 이거. 아니, 물이 막 형형색색이네.
우와! 그러게.
얘네들은 뭐지?
여기 화장실 간 사람이 포도주스만 먹고 살았나봐. 됐다. 왔다. 아! 이거 타고 가자!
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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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너 너무 앞에 있지 마. 렉 때문에.
나 죽을지도 몰라. 여기 떨어지는데?
오, 뭐야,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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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떨어지는데? 아! 아!
끼어!
아! 우와!
우와.
재밌다.
와, 떨어질 뻔했어.
재밌었다. 이제 우리 진짜 밖으로 나가는 건가 봐.
오, 진짜 밖으로 나왔는데? 지붕 꼭대기.
빠밤 빰빰. 여기에 닿으면은,
지금 위에서 지금 보고 있어! 경찰이 바로 위에 있어.
그렇네? 바로 안 잡으러 오는데?
오, 이거 후레쉬야, 후레쉬.
헛, 허이, 허이, 허이.
Danger. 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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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핫! 오케이.
뭐야, 누군가가 우리를 위해서 헬리콥터를. 야, 타파!
아이, 회장님! 오, 탈출했는데?
뭐야, 헬기 타고 탈출하는 거야?
탈출했잖아.
와, 대박이다.
충돌 착륙?
아, 착륙을 또 못했나 보네.
뭐야, 또 충돌했어? 아, 뭐야, 이거 우리 거 왜 이래?
아, 뭐, 우리 안 죽은 게 다행이다.
우리 어떻게 살았지? 가자!
물인데?
아래는 경찰이 쫙 깔렸어.
헐, 그렇네? 여기까지 오고서 잡힐 수 없어.
아, 이거 근데 위험하게 전기줄 타고 가네? 감전한다! 조심해! 잘못하면 피카츄 된다! 100만 볼트!
뭐야?
오!
뭐야?
아, 뭐야!
오빠 왜 손 들어?
아름아!
안 돼! 뭐야, 잡힌 거야? 안 돼!
아, 뭐야, 우리 또 잡혀 들어왔어. 여기가 그 악명 높다는 레벨 5의 교도소.
알카타르츠 교도소?
뭐야, 이거 빠루? 오, 빠루 집을 수 있어, 아름아.
이걸 다 때리는 건가 봐.
무슨 소리야? 아,
야, 다 때려!
이거 어떻게 나가는 거야? 뭐야, 빠루.
아, 여기다, 여기다!
아, 거기야? 물에 닿으면 죽을 것 같았는데. 가자!
누가 여기를 땅굴 파놨어. 오!
오, 떨어질 뻔했다. 뭐야, 이런 건. 이건 누가 만들어 놓은 거야, 이게?
빨라, 빨라!
오, 일부러 이렇게 가게 해놓고서 죽이려고.
우리 때문에 저런 걸 만들어 놓은 거야?
그렇지.
와, 굉장한데? 어이?
그니까 여기서 100년에, 100년 동안 한 명도 못 나간 거라고.
어? 아, 우리가 처음으로 나가자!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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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하! 왔다! 야, 무시무시하구만!
이런 거 지으려고, 어? 우리 밥 매일 맛없게 주고. 이거 버튼을.
와, 무시무시하다. 이거 뭐야, 이거.
시간 다 되기 전에 뛰어!
아, 이거 시간 언제? 언제? 어!
다행이다.
뭐야.
됐다. 그냥 문이 열리는구만.
여기다, 여기 뭐가 있어. 뭐야.
왜? 아!
오, 끔찍해! 가자, 빨리. 여기 어디야? 어? 여기도 길이 있네?
뭐가? 나 가운데로 간다!
아!
가운데도 아니야?
야, 나는 가운데.
나도 가운데 가고 싶은데. 나 그래, 오른쪽.
하나, 둘, 셋, 하!
야! 아싸!
이거 오른쪽이다! 오른쪽! 아, 이렇게.
아, 왼쪽!
와, 이렇게 못 찍는단 말이야? 자격이 없어. 뭐야, 이거. 누가 여기 소고기 이렇게 뿌려놨어.
소고기? 소고기다. 맛있겠다.
육회 먹고 싶다. 에!
야, 여기서 바로 점프! 아, 안 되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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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밖으로 나가나봐, 진짜.
어? 저 밖으로인가?
뭐야?
빨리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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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뒤도 보지 말고 나가.
나가!
여기 축구하는 데인가 봐.
어휴, 괜찮은데? 여기서 살아도 괜찮겠어.
맞아, 나름 괜찮은데? 농구대도 있고.
와, 좋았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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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우와, 뭐야, 여기서 총 쏘고 있어.
여기 총 연습장이네? 아니, 굳이 왜 여기를 앞으로 지나가라.
그러게? 아!
원래 총 쏠 때 앞으로 지나가면 안 된다고.
어쩔 수 없어. 우리는 얘네 눈에 안 보이는 거야, 지금.
아, 그런 거야? 아니, 뭐야. 뭐야. 아, 또?
왜?
아니, 이것들이. 아!
아, 뭐야, 와!
죽어버렸다. 뭐야.
아!
아, 이쪽으로 가는 거구나.
저기 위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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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어디가, 어디가. 우리 안 들킨 거 맞지?
Quickly find.
아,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있어?
냉장고. 우유다, 우유.
뭐야, 우유. 이 세계는 도대체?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와, 여기 치킨도 있네.
세상에서 우리가 뭐 작아진 거야, 뭐야?
그런 거 같아.
아니, 갑자기?
작아진 거 같은데?
갑자기 작아졌어.
여기 샌드위치도 있고.
아!
찾아, 올라와, 올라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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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땅콩잼도 있고, 콜라도 아까 있고, 비스켓도 있네.
야, 얘는 잘 먹네.
그러게. 케찹.
케찹, 마요네즈, 데리야끼, 피클까지.
피클. 아, 뭐야, 누가 껌을 이렇게.
아, 진짜 껌, 진짜. 하지만 이 껌 덕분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아, 그러게.
아, 근데 좀 더럽네.
약간 우리 바퀴벌레
아!
인생을 살고 있어.
여기는 이제 또 계란이네. 왔다, 그냥, 어? 계란 그냥 썩어가지고 그냥. 아, 이거 밟아야 돼, 이거?
와!
아, 진짜. 아!
계란 이 정도 썩을 정도면은
아! 가자!
선 넘네. 뭐야!
아!
뭐야, 왜 죽었어? 그 썩은 계란 먹어가지고 배탈 난 거 아니야?
아니, 뭐야, 나만?
아하, 나는 장이 튼튼해서 괜찮아.
나 왜 죽은 거야?
자, 이 고드름을 피해서. 헛?
가자, 가자, 가자.
이제 탈출인가? 어!
탈출했어?
어! 체조 스트레치래!
스트레치?
몰라. 아, 뭐야!
뭐야? 오, 이렇게 한 번에 온다고?
나 사실 알고 있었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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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죽을 수 없지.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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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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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바다로 나와서 바다!
우리 이제 바다로 가는 거야?
아, 프리덤!
야, 프리덤! 또 헬기가 있어!
아니, 이게 뭐야? 우리를 도와준 사람 누구야? 헬기를.
가자, 가자, 가자. 오!
오!
진짜 탈출인가?
진짜 탈출인가, 이제? 오!
탈출이다!
탈출이다!
프리덤! 우리는 그것을 했다!
설마, 우리는 그것을 했다. 탈옥이라는 것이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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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와!
그러면 우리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